여러분, 지금 제가 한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금서토크 촬영하려고 막 이런저런 애를 쓰다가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아, 진짜 나도 완벽주의를 많이 고친다 고친다 했지만 아직도 멀었어, 진짜로. 여러분, 그냥 제가 요즘 들어 느꼈던 감정들을 그냥 허심탄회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천이십 년에 들어서 굉장히 쉬지 않고 뭔가를 계속 하기야 했어요. 이천이십 년이 되자마자 동남아 배낭, 배낭여행을 한 사십 일가량 떠났고, 거기서도 이제 여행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그때 이제 여행하면서 많은 깨달음도 얻고 마음의 평안도 얻었어요. 그리고 그때 든 생각이 뭐냐면, 한국으로 돌아가면 내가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 막 이런 의욕이 정말 활활활 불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실제로 동남아에서 거의 돌아오자마자 어, 나는 이사를 나가겠어라는 생각에 바로 방을 보러 다녔고, 방을 정말 여러 번 많이 본 다음에 방을 골랐고, 그 다음 주에 바로 이사를 했고, 돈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래도 내 용돈은 벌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사를 오자마자 막 알바몬 알바 천국을 막 뒤져서 주말 알바를 바로 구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바로 출근을 하고, 그러니까 저는 이천이십 년이 되자마자 여행을 갔고 이사를 왔고 <laughs> 주말 알바를 구했고, 그리고 난 유튜브를 평일에 열심히 하겠어 막 이거를 아 엄청 음 뭐라 그럴까, 진짜 열정이 아주 과다하게 넘치게 시작을 스타트를 끄는 거죠. 근데 저는 그런 제가 좋았어요. 음, 내가 하고 싶은 것가 뭔지를 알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어, 어떤 망설임 없이 바로바로 해버리는 그 모습이 저는 제 스스로 좋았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한 삼월 달에는 영상을 거의 한 삼 일에 하나씩은 만들어 올렸던 것 같아요. 제가 특히나 삼월, 사월에는 영상도 정말 다양하게 올렸었고 금서토크도 좀 자주 올렸었고 했었었거든요. 그리고 평일에 정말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주말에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하면서 정말 사람도 잘 안 만났고 사람 만날 시간조차 좀 아깝다고 느끼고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한 오월쯤 됐을 때 약간 음, 몸이 좀 지친다는 느낌이 그때서야 이제 좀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왜냐면 삼월, 사월 동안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뭔가 하루 동안 내가 아, 오늘은 좀 힐링을 했다 막 이렇게 쉬어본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오월 달쯤 되니까 그게 몸으로 좀 힘든 게 다가오면서 제가 이제 배낭여행할 때 이제 무거운 백팩을 메고 다녀야 되니까 여기가 항상 뭉쳐 있었어요. 근데 그 뭉친 게 오월 달까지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쉬질 않은 거지. 맨날 컴퓨터 앞에서 이러고 있든지. 그러니까 그래서 어느 날은 아, 내가 좀 나를 쉬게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어느 날은 늦잠을 되게 늦게까지 잤었어요. 원래는 제가 평균 한 일곱, 여덟 시에 늘 기상을 하는데 그때는 진짜 나 진짜 늘어질 때까지 자볼 테야 막 이런 마음으로 막 잤는데 눈 뜨니까 한 오전 열한 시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잠을 그렇게 오래 자면 막 개운하고 기분이 좋을 줄 알았는데 사실 그렇지만 더 않, 않더라고요. 하지만 자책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난 나에게 힐링을 해주는 거야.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것도 먹게 해주고 자고 싶은 만큼 자게 해주고 막 산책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이게 저는 저를 힐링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진짜 제가 한 번 그렇게 좀 늘어지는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그게 아주 무서운 속도로 무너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나는 하루 이틀만 그렇게 쉴 생각이었는데 어느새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계속 늘어지게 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일주일 정도면 또 정신 차릴 줄 알았는데 한 이 주 동안 또 늘어지는 거예요. 그 늘어지는 생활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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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는 거예요. 그때 저는 좀 이상하다라고 느꼈어요. 뭐냐면 나는 분명히 나에게 충분한 휴식을 주고 충분히 먹고 싶은 걸 먹게 해주고 재밌는 걸 보면서 날 기쁘게 해주는데 왜 나는 근본적으로 행복해지지 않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오히려 어, 삼월, 사월 달에 되게 정신없게 바쁘던 순간에는 그냥 별 그렇게 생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막 내가, 내가 슬픈지 기쁜지 그냥 별 생각도 없었어요. 근데 내가 괜히 좀 늘어지고 시간... 아유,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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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유, 이 관종. 아유. 내가 뭔가 나에게 휴식 시간을 주고 그러니까 괜히 생각도 많아지고 꼭 또 생각이 <laughs> 좋은 생각만 나는 건 아니잖아요. 안 좋은 쪽의 생각도 나잖아요. 나는 쉬면 안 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는 늘어질 때까지 쉬면 안 되구나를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쉬고 내가 나에게 힐링 시간을 줘도 이거는 아무리 아무리 그렇게 해도 근본적으로 행복해지지 않더라고요. 그냥 저라는 사람은 어떠한 자잘한 성취감을 느꼈을 때 행복해지는 사람이어서 그런지 그냥 단순히 나를 쉬게 하고 나를 웃기게 하는 것만으로는 내가 행복해지지 않는 거구나 라고 느꼈어요. 이제 원래 오늘 금서토크 주제는 욕심과 집착을 버리는 방법 이런 거였는데 제가 너무 오랜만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자꾸 말도 꼬이고 어, 막 카메라도 어색하고 입도 안 떨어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더라고요, 촬영이. 그래서 그냥 오늘 촬영 다 하지 말아야겠다 싶다가 아니야, 아니야. 그냥 지금의 내 생각을 기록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라는 생각 때문에 지금 카메라를 끄지 않고 그냥 말을 하고 있어요. 그냥 제가 너무 아무 말을 쏟아내가지고 여러분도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결론을 짓자면 너무 바쁘게 달려와서 휴식 시간을 가졌는데 그 휴식 시간에 만족이란 끝이 없었고 아무리 휴식을 하고 하고 해도 내 피로가 풀리거나 내가 근본적으로 행복해지지 않는다는 거를 느꼈다. 그리고 나라는 사람은 그래서 그냥 바쁘게 열심히 살면서 성취감을 느껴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다. 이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의 핵심이었어요. 아니 갑자기 갑자기 그냥 꼬순이 그냥 꼬순이 보고 가세요. 오늘은 그냥 꼬순이 보고 가세요, 여러분. 그리고 막 나는 진짜 바쁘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구나 싶어가지고 팔월 달부터는 학원도 다니기로 했어요. 컴퓨터 학원. 그래서 새로운 편집 프로그램도 배우기로 했고, 그리고 친구한테 어, 전에 기타도 샀거든요. 그래서 기타 학원도 다닐 것 같고, 그냥 몸을 바쁘게 굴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제가 조금 더 정신을 차린 다음에 오도록 할게요. 이거는 정말 그냥 제 아주 쓸모없는 근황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조금 더 정돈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